안녕하십니까. 주식 천리안 도깨비 밸류입니다. 주식 쉽게 하자. 스트레스 받지 말자. 스트레스 받을지언정 아, 자기를 컨트롤하면서 앞을 내다보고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전략으로 가면은 언제든 승리한다. 그렇게 저는 늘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주식을 하다 보면 어, 일 년에 몇, 두 번 정도는, 많을 때는 세 번 정도 이런 상황이 늘 옵니다. 그러나 늘 다시 올라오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략적으로 어떻게 가느냐, 상황이 바뀌었을 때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빨리 치고 나갈 수 있느냐, 그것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전략적으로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아, 밸런스를 맞춰야 된다. 밸런스라는 것은 상승만 해서 수익이 나는 주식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지수가 하락을 해도 어, 수익이 나는 이티에프 중에 아, 인버스, 곱버스 등 이런 종목도 좀 들고 있어야 레벨을 어느 정도 맞춰놔야 된다. 제가 최근에 계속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우리 증시 나스닥은, 아, 나스닥이 아니고 코스닥은 좀 많이 빠졌고, 그래도 코스피는, 어, 어느 정도, 아, 저 정도면 제, 됐다, 뭐 그 정도의 하락으로 마감이 됐는데, 간밤에 미국 증시는 다행히 상승을 했습니다. 자, 하락 구간에 있었는데, 에, 오후 들어서 질금질금 올라오면서 막판에 올라오면서 양봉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미국 증시 다우 영 점 일삼, 에스앤피 영 점 사공, 나스닥은 영 점 사오 퍼센트 올랐고, 자, 올랐으면 야, 하락이 멈췄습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것은 아니다. 기술적 지지선에서 잠시 하락이 멈춘 것이다. 아직까지는 이렇게만 생각을 해라. 어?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조금이나마 아, 흥분을 하시면 안 된다. 자꾸 나오는 셧다운 얘기, 악재 소리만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호재 소식도 있지만은 호재 소식은 묻히게 돼 있습니다. 국채금리 십 년물 사 점 오삼일, 십육 년 만에 최고치를 계속 경신 중이다. 호재는 뒤로 하자. 자, 호재가 나와도 어떠한 좀 호재 나와도 잠깐 올랐다 만단 말이에요. 그래서 추격 매수하는 사람들은 물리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호재 요, 요 근방에서 이제, 아, 호재 뉴스가 나온다. 아, 그런 것은, 아, 뒤로 하자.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증시 전략은 이렇게 하자. 어제와 똑같습니다. 어제 제 이야기 듣고 혹시라도 못하신 분들, 못하신 분들 오늘이라도 미국 증시가 간밤에 상승을 했으니까 우리 증시 시작부터 쭉 빠지진 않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자, 이렇게 하자. 요 이야기는 제가 어제 마감글에도 올려드렸죠. 마감글에 올려드렸는데, 어, 그래도 추석 전에 매수해서 들고 갈 종목은, 어, 몇 종목은 있다. 그 이야기와 함께 가겠습니다. 다우존스 영 점 일삼, 에스앤피 영 점 사공, 나스닥 영 점 사오 이렇게 올랐습니다. 다우존스 차트부터 보겠습니다.
아슬아슬하죠. 여기 지난 팔월달 저점을 밑으로 내려갔지만 간신히 간신히 양봉으로 품어내서 거기에 딱 갖다 놨어요. 달랑달랑 매달려 있는 거죠. 자, 이걸 주봉으로 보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야, 아직까지 불안한데. 눈으로 봐도 불안하잖아요. 그렇죠? 어, 여기, 여기를 내줄까? 그래서 추석 전에 우리가 공격적으로 어, 특별한, 아, 특별한 수급이 쏠리지 않는 종목을 매수해서 들고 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 그러나 누차 말하지만 차트상으로 이렇게 밑단에 있고 어, 펀더멘탈이 있는 종목들은 어느 정도는 사서 들고 가도 어, 나쁘지는 않다. 다음 전략이 있으니까. 왜? 분할 매수만 해서 가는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차트상으로 암만 좋은 종목이라도 차트상으로 이렇게 위에 있는 종목을 사서 들고 가는 것은 아니다. 그것을 재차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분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폭 하락 시작했습니다. 하락 시작해서 조금 더 내려오다가 이렇게 질금질금 올라갔다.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터지지는 않았고 그래도 막판에 이렇게 거래량 터짐에 올라간 것은 그나마 조금 어, 긍정적이다. 여기서 긍정적이라는 단어를 썼지만은 제가 앞으로 긍정적이다 이런 말을 한 게 아닙니다. 요날 하루만 그렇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증시도 어, 오늘 그렇다고 코스닥 지수도 올라가냐? 그거는 미지수입니다. 에코프로가 올라야 올라갑니다. 그리고 추석 전이라 적극적으로 들어오는 매수량이 많지 않을 거기 때문에 거래량이 늘지 않기 때문에 아, 상승은 글쎄요입니다. 에코프로가 올라가야 올라가는데 어제 에코프로가 우리나라 급락이 나왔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어, 에코프로 이야기는 잠시 후에 다시 하고, 그러면 이제 미국 증시 중에 나스닥을 보고 다우존스 종목들을 보고 우리 증시로 넘어가겠습니다. 나스닥은 갭하락이 나왔었죠. 며칠 전에 갭하락이 나오고 오늘 양봉이 나왔는데 이것도 그냥 일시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나스닥도 이래요. 주봉으로 보면 야, 팔월 저점 간신히 지켜주고 있다. 그렇죠? 간신히 지켜주고 있다. 자, 이런 분위기인데 추석 연휴, 연휴를 남기고 적극적으로 뭘 들어가야겠습니까? 아니죠. 추석 끝나고 나서 미국 증시가 반등이 보기 좋게 나왔다. 그러더라도 우리 증시는 추석 끝나고 봐도 충분히 늦지 않는다. 이렇게 또 한번 강조드립니다. 다우지수, 다우지수의 종목들 삼십 개 종목을 쭉 한번 훑어보는 거예요. 어, 그래도 어, 오늘은 삼 대 지수가 반등이 나왔으니까 빨간불이 많겠지? 일단 그게 어? 간단한 생각 아닙니까? 그렇죠? 쉐브론이 그래도 일 퍼센트대 올렸는데 다른 데는 다 영 점 몇 퍼센트인데 그래, 쉐브론은 요즘 국제유가 오르니까 어, 그래도 얘한테는 돈이 쏠리겠지. 그렇죠? 예, 캐터필라도 또 어, 올랐네요. 예, 캐터필라 올랐고, 자, 다우 올라, 다우는 여기서 말할 필요가 없고, 자, 음, 그냥, 그냥 그러네. 조금씩 오른 거네. 뭐 지수가 올라가니까 요 며칠 빠지다가 좀 올라왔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애플은 어, 호재성 뉴스, 우리나라에서는 뭐 발열 문제가 있다 이런 나쁜 뉴스도 나오고 있지만 지금 미국에서는 어우 뚜껑을 열었더니 잘 팔리고 있더라. 이제 그런 호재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애플은. 자, 호재 뉴스는 머릿속에 막 두지 말라 그랬어요. 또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호재 뉴스는 머릿속에 두지 말자. 자, 이렇게 대강 훑어봤습니다. 아, 어? 지수는 올랐지만 아, 종목들은 크게 오른 종목은 없구나. 돈이 어디로 훅 하고 쏠리는 건 없구나. 그저 그냥 아, 기술적으로 어, 약간 상승을 했을 뿐이다. 이렇게 컨셉을 잡고 넘어가는 겁니다. 엔비디아, 자, 쭉 올라갔었죠. 잘 올라갔었죠. 그리고 엔비디아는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은 받아야겠다. 아? 준 가격 조정은 받아야겠다. 그걸 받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요, 얘도 요 자리를 계속 지켜줘야 되는 겁니다. 지켜주고 가야 또 에이아이 종목들이 또 가는구나. 그런 식으로 받아들여지는데, 아, 요 며칠, 요 며칠 요렇게 올라는 가고 있, 이틀 동안 올랐네. 이틀 동안 오르는데, 아, 얘도 여기가 떨어질지는 계속 지켜봐야 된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지만, 아, 아직까지 관망을 하는, 어, 추세인 거지 적극적 매수는 아니다. 그렇게 보겠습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십 년물 국채금리 채권 수익률 계속 경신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경신을 하고 있어요. 이천칠 년도 십육 년 이후에 계속 지금, 어, 최고치를 만들고 있다. 십육 년 만에. 어, 서브프라임 때죠. 서브프라임 직전, 어, 터지기 전, 그리고 터지고 나서 엄청나게 올라갔죠. 그렇죠? 어, 이게 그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무조건 조심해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 다시 한번 강조하고 우리 증시로 넘어갑니다. 우리 증시 주봉 차트입니다. 제가 어제 마감글에도 올려드렸듯이 내일까지, 내일까지는 우리 증시 이천사백오십 지켜줄 확률은 아주 크다. 그렇게 올려드렸어요. 다행히 간밤에 미국 증시도 하락은 하지 않았고, 어, 미국 증시가 하락을 하더라도 큰 하락만 나오지 않으면 이천사백오십은 지켜준다. 아, 이번 주에 그렇게 말을 해드렸는데 뭐 다행히 하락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증시 오늘 소폭 상승 출발하거나 보합권 출발하거나 뭐 그 정도 나오겠죠. 그렇죠? 자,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자, 어떠한 분은 어떻게 어떻게 하고 이 수많은 불특정 다수에 다 포지션이 틀릴 텐데, 아, 노멀한 상태에서, 노멀한 상태. 자, 기본으로 한번 돌아가자 이겁니다. 자, 주식 투자 내 돈이 일억 투자하는 사람이다. 일억 투자하는 사람인데 구천만 원 다 주식에 들어가 있다. 이것은 잘못된 상황이다. 음? 아, 이티에프 중에 아, 지수 하락에 배팅하는 어, 인버스 곱버스에도 인버스든 곱버스든 어디에 어느 정도는 들어가 있어야 된다. 아, 요거와 그리고 어느 정도 현금도 좀 있어야 된다. 왜? 어떠한 종목을 들어갔어도 분할로 들어갔으니까 돈은 남겼을 거 아니에요. 어? 그 정도를 갖추고 넘어가야지. 어, 아우, 나는 다 주식에만 들어가 있는데요. 요것은 좀 아니다. 대개의 개인 투자자들이, 제가 뭐 데이터를 본 거는 아지만, 어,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들 구십 퍼센트가 다 주식만 들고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이티에프 이런 거에 아직도 잘 손이 안 갑니다. 저희 회원님들도 자, 인버스 곱버스 들어갈 거니까 들어가실 분 오세요 하면 잘 안 와요. 왜 안 오는지 모르겠어요. 좀 시, 시황이 좀 안 좋으니까 이쪽으로 헤지성으로 좀 가야 됩니다 해도 그쪽으로 잘 안 간다고요. 어? 현금이 있는데도 안 온다고, 현금이. 그건 왜 그럴까? 아, 아직 그쪽에 에, 손이 잘 안 가는 거예요. 어, 그거 괜히 잘못되는 거 아니에요? 잘못될 일이 없거든요, 그거는. 응? 잘못될 일이 없어. 증시가 나쁘면, 증시가 나쁘면 종목이 많이 빠지지. 그 이티에프가 많이 빠지는 게 아니거든요. 어? 그게 중요한 건데 아직까지는 그게 교육이 없어 그래, 교육이. 어, 자, 주식을 할 때 우리가 골프 치러 갈 때는 연습장 가고 연습장 열심히 가죠. 프로한테도 배우고. 주식할 때 누구한테 배우고 왔습니까? 계좌만 트면 그냥 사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아, 이게 지식이 없다 보니까 그래요. 지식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이 도깨비밸류가 차츰차츰 그런 지식까지 예, 알려드리면서 어, 영상을 만들어서 어, 몇 달 뒤에부터 본격적으로 제가 올려드릴 겁니다. 그러면은 아마 아, 구독자도 많이 늘고 어, 오시는 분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증시는 어제 올려드린 아침 영상 어떻게 어떻게 하자. 자, 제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자, 이게 종목이라고 칩시다. 종목. 어떠한 종목이야. 어, 나 뭐 매수하고 싶어. 우리 도깨비밸류는 어, 요 며칠 어, 계속 매수는 안 하고 있으나 지지난주 그때까지는 그래도 몇 종목을 이렇게 매수했는데 어, 차트상으로 요 위치나 요 위치나 그런 종목들을 분할 매수하고 멈춤 상태예요. 참고로 요런 상태의 종목, 요렇게 위에 있는 종목, 좋은 회사든 나쁜 회사든 그거 따지지 말고 좋은 회사라도 주가가 어 여기 하단, 여기 하단, 상단 요 근처에서 매수한 종목은 손실을 보고 있더라도 손실을 보고 있더라도 일정량 손실 보고 매도를 해서 요 종목이 추석 끝나고라든지 이후에 더 떨어지면은 더 싼 가격에 다시 사라. 저는 그 전략을 드린 거예요. 그 전략을, 어, 그 전략을 지난주 말부터 어제도 드리고 했는데 그렇게 행동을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손이 잘 안 갈 거예요. 개인 투자자들. 왜? 손해보고 팔기 싫거든요. 그렇죠? 어, 어, 그런 문제가 있다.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그래서, 어, 과감하게 행동할 것은 해야 된다. 저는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 근데 연휴 끝나고 나서 올라가면 어떻게 해요? 올라가도 걱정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그럼 그때 되면 아, 자, 연휴 전에 한 칠 퍼센트 손해보고 일정량 팔고 더 떨어지면 살려고 했더니 올라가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전략을 제가 또 명절 끝나고 또 드린다니까요. 어? 전략, 전략이 다 있습니다. 전략대로 하면 절대 나쁘진 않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얘네들 이야기입니다. 지겹습니다. 지금 지겨워. 어, 하도 이야기해서. 그러나 아, 지금 보세요. 어? 구월달 증시가 안 좋게 끝났죠. 근데 제가 팔월달부터 계속 얘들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얘들만 아, 컨트롤했다면 어떻습니까? 손해를 안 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손해를 안 보고 있다. 우리는 수익을 보고 있고 여기서 매수했으니까 여기서 매수했고 여기서 매수했고 얘는 최근에 매수했고 최근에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올 때는 안 샀어요. 왜? 아, 얘네 세 개를 들고 있는데 얘까지 살 필요는 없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얘도 최근에는 어, 호텔 신라 먹을 만치 먹고 우린 구만 원 위에서 많이 팔았거든요. 어, 구만 원 위에서 여기서 사서. 그러면 그 돈이 생긴 거로 이쪽으로도 어느 정도 넘어갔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어제 얘네한테 돈이 좀 쏠렸어요. 어, 얘네한테 쏠릴 돈이 이쪽밖에 없거든요. 근데 오늘도 또 쏠리느냐? 그게 궁금하죠. 어, 궁금하죠. 자, 돈이 미국 증시가 반등이 조금 나왔으니까 우리 증시로 또 반도체나 이쪽으로 골고루 쏠리느냐 아니면 이쪽으로 더 쏠리느냐, 아, 요것을 checking을 할 거예요. 제가 checking을 하는 것은 이유는 뭐냐면 얘네한테 쏠려도 좋고 반도체한테도 쏠려도 좋고, 아, 조금만 미국 증시가 하락 안 하고 조금만 반등이 나와도 돈이 반도체로 또다시 쏠리는구나. 그 강도를 아는 거예요. 강도. 그러면 예를 들어서 추석 연휴 끝나고 미국 증시가 반등이 나오기 시작한다. 그러면 제일 먼저 반도체로 또 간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런 걸 checking을 하면서 전략을 계속 짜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주식을 놓고 이야기하면 우리 주린이 분들이나 아마추어 분들은 느낌이 잘 안 오죠. 무슨 말을 하더라도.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야구를 하는데 아, 전반기 완전 죽었어. 감독이 전반기 완전 죽었어. 근데 어, 전반기 죽은 쓰고 있지만은, 아, 마지막 경기, 마지막 딱 한 경기, 두 경기 며칠 남겨놓고, 야, 죽쓰던 우리의 사 번 타자가 살살 살아나네? 어? 그리고 일 번 타자도 살살 살아나네? 그러면은 감독 머릿속에서 이렇게, 야, 후반기에는 어? 지명 타자를 누구 세울 것이고 사 번 타자를 누구를 계속 기용할 것이고, 이것을 머릿속에 둔단 말이에요. 어허? 어우, 지명 타자로 쓰던 애가 어, 막판에 잘 나가네? 음, 그러면 후반부에는 쟤를 잠시 사 번 타자로 한번 기용을 해봐야겠구나. 쟤가 제일, 어? 그래도 가장 빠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감독이라면. 그렇죠? 이제 이해 가시죠? 그런 식으로 보는 거예요. 어? 꼭 내가 사고 있는 종목이 올라가기만 바라는 것보다도 그게 가장 중요는 하지만은, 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 그래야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을 팔더라도 그 다음 종목을 곧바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아이고, 뭐 사지, 뭐 사지, 뭐 사지 하고 있다가 저게 올라가면 아유, 나도 사야지 했다가 또 늦게 들어가서 또 물리고, 이 순환매 사이, 순환매 사이클이 짧은 흐름을 타면은, 어, 제때 못 들어가면 물리는 거예요. 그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이래서 항상 제가 오늘은 뭘 체킹한다 이런 이야기가 중요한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지수가 어쩌고 이런 얘기는 중요치가 않아요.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그게 뭐 중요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냥 이번 주 내일까지는 이천사백오십 원 지켜준다. 이것만 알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주식천리한 도깨비 밸류였습니다.